오케이, this is your boy 안태근입니다. 자, 오늘은 watch, watch라는 동사를 배워보겠습니다. 자, watch는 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은 보다라고 하면 see 혹은 look이라는 동사도 많이 떠오르실 텐데요. 이 watch는 이런 동사들과 어떤 점이 좀 다를까요? 자, watch는요, 주의 깊게 무언가를 지켜보는 것을 의미합니다. 특히 뭔가 움직이는 것을 지켜보는 것으로 티비 시청이라든지 경기 관람 이런 것들, 경기 관전하고 이럴 때 쓰는 말이 바로 watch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번에는 listen, listen이라는 동사도 배워보죠. Listen, 여러분들은 듣다 라는 뜻으로 잘 알고 계실 텐데요. 듣다 하면은 listen 말고도 hear 라는 동사도 떠오르죠. Hear랑 listen은 어떻게 좀 다를까요? Hear는 그냥 귀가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들리는, 소리가 들린다 이런 느낌으로 쓰는 게 hear. 그리고 listen은 역시 주의 깊게 듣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음악을 듣다, 라디오를 듣다 라고 할 때도 역시 listen을 사용해야 됩니다. 자, 오늘은 watch 라는 동사와 listen이라는 동사를 배웠죠. 오늘 배운 이 동사의 특징은 모두 다 주의 깊게 무언가를 보고 듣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는 좀 닮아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배운 동사들 이용해서 노래를 만들어 왔으니까요. 같이 한번 들어보실까요? Check it out!
위를 볼 때는 see, look 이런 거 말고 watch란 동사를 사용해줘. 음악을 들을 땐 listen, 동사 뒤에 to 붙이는 거 절대 까먹지 마.
I watched T V. 나는 티비를 봤어. I watched T V for about an hour. 난 티비를 봤어. 대략 한 시간 동안. I watched T V for about an hour. I listened to the music. 나는 음악을 들었어. I listened to the music for about two hours. 난 음악을 들었어. 대략 두 시간 동안. I listened to the music for about two hours.